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룻기 3장 14절에서 4장 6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405쪽에 있고요. 매일 성경은 33쪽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룻이 새벽까지 그의 발치에 누웠다가 사람이 서로 알아보기 어려울 때에 일어났으니 보아스가 말하기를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온 것을 사람이 알지 못하여야 할 것이라 하였음이라. 보아스가 이르되 네 겉옷을 가져다가 그것을 펴서 잡으라 하매 그것을 펴서 잡으니 보리를 6번 되어 롯에게 지워주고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롯이 시어머니에게 가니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어떻게 되었느냐 하니 롯이 그 사람이 자기에게 행한 것을 다 알리고 이르되 그가 내게 이 보리를 6번 되어주며 이르기를 빈손으로 내 시어머니에게 가지 말라 하더이다 하니라. 이에 시어머니가 이르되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 물을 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으매 보아스가 그 성읍 장로 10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하니 그들이 앉으매 보아스가 그 기업 물을 자에게 이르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 형제 엘리멜렉의 소유지를 팔려 하므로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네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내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만일 내가 물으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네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물으리라 하는지라. 보아스가 이르되 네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압 여인 룻에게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 기업 물을 자가 이르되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내가 물을 것을 네가 물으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아멘. 네.
함께 하인나 큐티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먼저 14절에서 15절을 보시면요, 보아스가 자신의 발치에 누워있던 룻을 엉뚱한 소문이 나지 않도록 보호하고 배려하면서 보리까지 줘서 돌려보내는 모습이 나오고요. 그리고 16절에서 18절은 돌아온 룻과 나오미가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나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4장 1절부터 6절까지는 보아스가 성읍 장로 10명과 그 제일 첫 번째 기업 물을 순위가 되는 사람을 모아서 그 사람에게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설명하는 모습과, 그리고 처음에 그 왔던 그 기업을 물을 사람의 말을 처음에는 자기가 기업을 무르겠다고 했지만 뒤에는 나는 기업을 무르지 못하겠다고 보아스와 장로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그렇게 인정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과연 기업을 무른다는 것이 무엇인지 조금만 더 설명을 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대의 율법에서 기업을 무르는 자라는 것은요, 그들의 힘으로 살아갈 수가 없어서 그 집안의 땅을 이제 팔게 되었을 때, 오늘 나오미처럼요, 엘리멜렉의 땅을 팔게 되었을 때 친척 중에 누군가가 순위가 되는 그 사람이 그 친척의 기업을 사서 다시 되돌려주는 사람을 기업 무를 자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이것보다도 사정이 더 안 좋아서 아예 종으로 팔린 친척이 있을 때에 그 친척을 돈을 주고 다시 사서 속량해주는 그 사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을 구속자라고 하지요. 히브리어로는 이 이름이 바로 고엘이라고 부릅니다. 어쨌든 일단 이 기업을 물으려면요, 자기 집안은 물론이거니와 그 친척의 집안까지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율법대로 누군가는 해야 되는 일이지만 사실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먼저는 기업 무르는 자가 죽은 자와 친척이라 해야 됩니다. 친척이라 해야 되고요. 또 두 번째는 기업을 무르는 사람이 어떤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요, 무엇보다도 그 친척의 짐을 기꺼이 지고자 하는 긍휼과 사랑의 마음이 있어야 있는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나오미와 룻에게는 바로 보아스가 그들에게 기업 무르는 자가 되어 주었습니다. 보아스는 율법대로 나오미의 죽은 남편 엘리멜렉과 친족이고요, 또 기업을 물을 의무를 가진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2장에서는 그를 유력한 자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유력한 자라는 것은요, 부자라는 의미도 되지만은 그 당시에 재판을 할 수 있는 그런 만한 권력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보아스는 이방 여인이었던 룻을 함부로 대하지 않고 선대하는 그런 긍휼의 마음까지 갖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말 그대로 죽을 지경에 놓여있던 나오미와 룻에게 보아스는 바로 살 길을 열어준 그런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요즘 묵상하고 있는 룻기를 통해서, 특히 이 기업 무르는 자의 이야기를 통해서 보아스를 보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묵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업 무르는 자 되신 예수님, 이렇게 묵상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기업 무르는 자 되신 예수님. 사사시대의 특징을 한마디로 이야기해 보자면요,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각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시대였습니다. 이 룻기의 배경은 바로 사사시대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꼭 그때 사사시대의 배경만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 사는 모든 세대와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현실일 것입니다. 왕 대신 하나님께서 계시지 않는다면 자기 소견대로 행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자신의 한계만큼밖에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참으로 불쌍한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왕이 없어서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결국에는 무엇이 옳은지 뭐가 잘못됐는지 알 수 없고 상처 입고 상처 주면서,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좋은 것인지 알지 못하고 그저 자기 좋은 대로 살다가 권력 있고 힘 있는 사람들 가운데 휘둘리기도 하고 이용되기도 하고 죄를 지으며 살 수밖에 없는 것이 왕 대신 하나님이 없는 그런 인간의 모습이고 인간의 현실인 것입니다. 마치 아무도 사랑으로 돌보아주고 책임져 줄 사람이 없는 룻과 나오미처럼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면 별로 다르지 않고요, 결국에는 우리가 지옥으로 가고 마는 그런 인생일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룻기에 나오는 룻과 나오미의 기업 무르는 자가 된 보아스는 바로 우리의 구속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기업 무르는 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종으로 팔린 친척을 돈을 주고 사서 속량해 주는 사람이다, 이렇게 했고 구속자라고 표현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죄의 종이었고 죄로 죽었던 온 인류를 당신의 피값으로 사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해주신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기업을 물으려면 어떤 돈이 있고 능력이 있다고 아무나 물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친척이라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자신을 비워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심으로 우리의 친족이 되어 주시면서 정확하게 기업 물을 자의 그런 의무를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갖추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살 소망이 없는 우리가 구속받았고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되었고 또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기회와 자유가 또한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 룻과 나오미 또 보아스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없는 인간의 처지가 어디까지 어떻게 될 수 있는지, 그리고 결국 하나님께서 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야 됐는지, 그리고 또한 어떤 극한 상황을 겪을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면 우리가 어떤 은혜를 입을 수 있는지를 세세하게 룻과 나오미와 보아스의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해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나오미와 룻에게 결국 보아스가 기업 물을 자고 구속자요 구원자가 되었듯이 누구라도 아무리 지금 파산하고 아무리 소망 없어 보이는 인생을 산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고엘, 기업 물을 자가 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계시면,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구속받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부터 시작된 은혜를 또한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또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잠깐 또 우리가 묵상할 인간의 모습이 있는데요. 저는 오늘 나오미의 모습을 보면서 묵상을 했습니다. 특별히 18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렇습니다. 나오미가 룻에게 하는 말이거든요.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으라. 그 사람은 누구냐면 보아스인데요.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이 말씀은요, 1차적으로는 보아스가 기업 무르는 책임을 어떻게 다할지 기다리자는 뜻입니다. 그리고 나오미는 보아스에 대해서 엄청나게 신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분명히 보아스가 책임 있게 이 모든 일을 신속하게 기업 물을 자로서의 책임을 감당할 것을 기대하는 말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어떤 모습을 보기를 원하냐면요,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고 기다리자, 이런 묵상을 했습니다. 하물며 그 사람인 보아스를 기대하는 마음이 나오미에게 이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이 어떤지를 돌아보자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는데 그 기도가 어떻게 되는지 또 기다리지 않고 성급하게 또 다른 일을 우리는 진행하기도 합니다. 마치 내가 그런 기도를 한 적이 없는 것처럼 기도와 상관없이 행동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고 또 그것을 기다리고 유심히 그것을 믿음으로 살펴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아스가 아무리 나오미와 룻에게 기업 무르는 자가 되었어도 그도 나이가 들고 또 세월이 가면은 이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는 유약한 인간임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영원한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또 우리의 구속자가 되어주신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힘듦 가운데 성급하고 불신하는 걸음이 아니라 이 자리에 잠시 멈춰서면서 우리가 어떤 기도를 그동안 드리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오늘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는지를 잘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내가 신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결과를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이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는 고백을 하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